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어, 버, 커뮤니티 보셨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제가 영상 엄청 많이 준비해놨는데 그것들 거의 절반이, 어, 절반 이상이 다 무슨 오류 때문에 사용할 수 없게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안, 그 영상들은 뭐 버려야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어, 오늘은 그 야란 전설임무 유객의 장 일 막을 해볼 거예요. 어, 그 이나즈마 거는 다 됐는데 리월 거는 그 리월은 아직 안 돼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음, 리월의 그 야란 임무부터 끝내볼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리월로 가겠습니다. 음, 근데 이거 바로 도착하자마자 임무가 진행될 것 같네요. 어, 그건 아니었다. 찻집? 음, 위쪽인 것 같은데.
참치 아저씨, 아저씨랑 수다 떨러 왔어.
오, 귀한 손님이구나. 다들 어서 오게. 해심, 내려가서 주인장한테 새로운 차 좀 내달라고 하렴.
근데 참초 아저씨는 누구지? 리월을 너무 오래전에 해봐서 까먹었나?
요즘 또 많은 곳을 다녀왔다고 하던데 너희의 모험 이야기가 궁금하구나.
몸은 좀 괜찮으세요?
해심한테 들었니? 걱정 마. 별 문제 없으니까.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뭐. 나이 들수록 기력이 예전 같지 않군. 최근엔 기운이 점점 떨어지는 게 느껴져. 모두 내게 덕망 높다고 하지만 더 늙어서 치매라도 오기 전에 천추성이라는 직위를 내려놓고 싶네.
천추성 자리를 넘기려면 많이 번거로우려나?
근데 천추성이면 그 리월 칠성 중 한 명인 것 같은데, 어, 지금 지역이 날랑말랑 하는데.
리월 칠성에서 천추성은 조금 특별한 존재야. 역대 천추성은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는 일이 거의 없었어. 대부분 뒤에서 계획을 세우는 역할이라 공개적으로 선발하기에 적합하지 않아. 게다가 천추성 후보가 각 세력의 영향을 받지 않길 바라는 만큼 심사와 위임도 상대적으로 은밀히 진행되지. 이런 이유 때문에 천추성의 교체는 전대 천추성의 의견을 내면 나머지 칠성 인원이 공동 확인을 하는 방식이란.
그러니까 천추 아저씨가 후보를 추천하면 각청, 은광, 그리고 다른 칠성들이 같이 임명한다는 소리네.
그래, 하지만 지금 몸 상태가 이래서 후보인을 한 명씩 심사할 시간이 없을 듯하구나. 하지만 괜찮다. 특별히 유능한 심사관 한 명을 모셔왔거든. 듣자 하니 너희와 만난 적이 있다던데.
어? 누구지?
너무하네. 안 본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날 잊은 거야?
오, 야란이다.
야란!
맞아. 천추님의 부탁을 받고 내가 세 명의 후보를 조사하게 됐어. 나랑 같이 갈래? 차세대 천추성을 미리 만나볼 좋은 기회라고.
어, 어때?
좋은 지혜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칠성과 관계를 잘 다져놔서 손해볼 건 없잖아.
그럼 그렇게 하자고. 그나저나 천추님은 평소에 비밀리에 계획 세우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은밀하게 활동하는 편이거든요. 저도 천추성이 될 자질이 충분하지 않나요?
어, 야란, 너도 천추성이 되고 싶은 거야?
나는 상관없네만 자네는 은강과 오랫동안 일해왔지 않나. 은광이 쉽게 안 놓아줄 텐데. 이렇게 하면 어떤가. 만약 적임자가 없으면 내가 자네를 추천하겠네.
좋아요. 급할 것 없죠. 조사할 내용은 우린 조금 있다가 일 층에서 만나. 그 전에 하시던 이야기 마저 나누세요. 차값은 안 내도 괜찮습니다. 암상찻집의 새로운 주인으로서 차 한 잔은 대접해드려야죠. 얘기 다 끝났어?
아, 천추 아저씨가 기운이 없어 보이던데. 뭔
음, 이런 말하면 좀 가혹하지만 지금 천추님의 상태로 과한 업무를 맡기엔 힘들 것 같아. 천추님이 추천하는 후보는 총 세 명이야. 이름은 각각 건희, 명보, 지연이고 건희는 거상 출신이고 명보는 총무부에서 재직 중. 그리고 지연은 곳곳을 다니며 유학 중이야. 대충 기억해도 물론 못 외워도 상관없어. 이따 그들을 심사하러 월해정으로 갈 거야.
건희, 명보, 지연. 아, 일단 외우기는 했는데 심사는 또 뭐야?
그건 월해정에 가서 알려줄게. 정신 똑바로 차려. 칠성 교체에 관한 중대사항이라 사소한 것 하나 놓쳐선 안 돼.
알았어. 눈 똑바로 뜨고 살펴볼게.
네. 듀얼 소환전 결정. 어, 이거 그 여지 이번에 새로 나온 듀얼 소환한 결전전이 나오고 있었는데, 어, 이거 제가 영상을 찍, 찍으려고 했었는데 찍긴 했는데, 어, 그게 안 찍혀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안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벤트들이 다 길다, 길고 그러다 보니까 이벤트는 거의 웬만하면 안 하려고요. 어, 음, 아니 잠깐. 아, 이거 유직의 장이 아니잖아. 휴, 다행이다. 순간 왜, 이, 왜 이쪽으로 갈까 좀 이상했는데. 하마터면 또 뭔가 멋대로 진행시킬 뻔했네요. 어디 보자. 아, 저 아래네요. 조금 여지에서 떨어진 뒤로 날아가죠. 어, 오, 여기 웬 보물상자가 있어요. 여기 진지한 보물상자가 있네요. 여기 이 위치로 워프를 하면 좀 떨, 조금만 떨어지면 이런 진지한 보물상자가 있을 줄은 몰랐네요.
잘 보관해야지.
와, 내 거 다 떨어진다. 어, 어, 끼었다. 참. 아, 그리고, 어, 보물상자 또 있다.
아, 오래 서 있었더니 다리가 아프네. 그 심사관은 대체 무슨 생각인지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의자도 준비 안 해놓고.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나봤지만 서서 기다리는 건 처음이네요.
아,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익숙해져서 그런 겁니다. 지금 뭐든 그러려니 하고 넘기면 나중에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고요.
당신 무슨 그런 말을 합니까?
두 분 다 그만하세요. 이런 사소한 일로 다툴 필요 없잖아요. 건희 씨, 방금은 말씀이 좀 지나치셨습니다. 명보 씨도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오래 서 있다 보면 짜증나기 마련이죠. 이렇게 합시다. 서서 기다리라는 말은 없었으니 근처 가게에서 의자를 빌려오는 게 어떻습니까?
그래요. 의자 재질이 그냥 그렇겠지만 상황이 이런 만큼 앉을 수만 있으면 되죠 뭐.
후보자 세 명 모두 모인 것 같네.
그럼 방금 그 세 명이,
맞아. 곧 정식으로 만나게 될 거야. 그 전에 심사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이번 심사는 두 파트로 나뉘어져 있어. 각각 시사정책 제안과 현장 문답이야. 첫 파트에선 리월의 발전 계획서를 제출하라고 할 거고, 두 번째 파트는 우리가 현장에서 그들에게 질문하는 거지. 발전 계획서를 쓰려면 시간이 필요해서 사전에 받아뒀어. 이게 그들이 제출한 보고서야.
우와, 하나가 유난히 두껍네.
그들에게 한 가지 요구사항도 전달했지. 누가 천추성이 되든 계획서에 있는 내용을 무조건 실천해야 한다고. 엄청 큰 변고가 생기지 않는 한 계획서의 내용을 고칠 순 없어. 그러니까 이 보고서가 그들의 입장을 대변한다고 할 수 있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훑어봐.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파악해둬. 옆에서 기다릴 테니까 다 읽으면 날 찾아와.
음, 일단 이쪽에서 잠깐 썸네일로 쓸 사진을 좀 찍을까요? 됐다. 그러면 일단 보고서를 읽어볼까요? 근데 저 두꺼운지 지, 면보인가? 일단 지연의 제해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지연의 제해서, 내전, 외교, 감찰 등 단방면, 단방면으로 자세히 적혀있다. 문제 해결이 핵심인 듯하다. 각종 문제에 대하여 대해서 간단 명료한 해결 방법을 제시했다. 너무 두꺼워서 일일이 확인할 수 없을 것 같다. 아, 저 두꺼운지 지연의 제, 제해석인가봐요? 그럼 건의, 건의의 제, 제해서 사, 사, 상업적인 문제를 많이 다루었고 심도 있고 날카로운 견해가 많이 보인다. 규칙과 이익은 둘 다 놓칠 수 없다. 이제 건의의 관점인 듯하다. 규칙과 이익?
면보. 면보의 지혜서. 내정과 민생에 대한 내, 다양한 내용을 다루었다. 대도가 행, 행하여질 때 세상은 공평, 공평무사해진다. 이게 면보의 이, 이념인 듯하다. 음, 그럼 이번엔 야란한테 가볼까요?
벌써 다 읽었어? 어떻게 생각해?
우와, 다들 열심히 쓴 것 같아.
물론이지. 천추성을 뽑는 거잖아. 최선을 다해서 쟁취하는 게 당연해. 게다가 자리에 오르면 계획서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실행해야 하니 다들 아쉬움을 남기고 싶지 않겠지.
야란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일단은 비밀. 현장 문답이 끝나면 천천히 알려줄게. 후보들을 한 명씩 오라고 하세요. 건유 씨부터 시작할까요?
네.
응? 두 분이 이번 심사관입니까? 중요한 일이라 은광님이 직접 오실 줄 알았는데 처음 보는 분들이 오셨군요. 제 계획서 다 보셨죠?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물어보세요.
음, 이 권이라는 사람은 절대 천추성이 될 수 없을 상이네.
뭐, 뭐야 저 거만한 말투?
미안합니다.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그저 사실을 말한 것뿐이니까요.
음, 그 대화 스킬은
류운차풍? 그 선인을 압니까? 아, 생각났어요. 당신이 바로 사람들이 말하는 그 여행자군요. 명성이 자자한 분이니 지식이 좀 있겠죠? 제 계획안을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laughs> 큰 기대는 안 합니다만.
어, 제 차례인가요?
네. 간단한 소개 부탁드려요.
명보라고 합니다. 총무부 소속이죠. 총무부에서 구 년 오 개월하고 삼 일을 근무했습니다. 그동안 이천삼백사십칠 건의 사건을 처리했고요. 아직 열두 건은 처리 중이지만 아마 어, 십육 일 안에 모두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어, 현재 제 업무는 도시계획과 관련되어 있고 장부 검수와 대조도 맡고 있습니다. 어, 장부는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각각...
말을 좀 더듬는 것 같은데 내 착각인가?
네. 자기소개는 그만하고 바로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솔직히 좀 긴장되네요. 어떤 내용이 궁금하신가요? 심사받으러 왔으니 제가 아는 범위에서 최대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계획서를 보니 다양한 분야에 대해 언급했더군요. 하지만 실제론 그렇게 많은 일을 하시진 않은 듯한데 실행 가능한 계획이라고 보장할 수 있습니까?
정말 직설적인 질문이네요.
두 분이 그런 의문을 가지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계획에 관해선 자신 있습니다. 수많은 곳을 조사하면서 현지 전문가들과 교류하며 얻은 결과거든요. 물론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 있으면 결론에 충돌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전 균형을 원합니다. 모든 문제 중에서 최선책을 찾는 것이죠.
그럼 그 최선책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판단할 거죠?
계획을 실행하기 전에 제 동료와 월해정의 비서들이 먼저 평가를 진행하고 계획을 실행하고 나서는 최종 효과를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만약 정말 제 판단이 틀렸다면 그에 대한 책임을 다 지겠습니다.
좋은 대답이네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괜찮은 사람이네. 말을 조리 있게 잘해서 좋았어.
맞아요.
간단하게 결론을 정리해보자. 너도 봤다시피 건이라는 사람은 지식이 상당히 풍부해. 계획서에 적은 내용도 대부분 문제의 핵심을 짚어냈고. 하지만 너무 오만하고 고집이 세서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지. 명보의 계획은 더 구체적이고 안정적이야. 매우 섬세한 사람이라는 게 느껴져. 하지만 이 사람과 건이 둘 다 너무 극단적이야. 명보는 말주변이 없어서 타인과의 소통에서 약한 모습이 드러났지.
결론이 깔끔한데? 확실히 그랬던 것 같아. 역시 야란이야.
마지막은 지연. 계획이 상세하고 방안도 아주 그럴듯해. 알고 있는 분야도 많고 정말 보기 드문 인재지. 이건 그냥 대충 하는 정도가 아니야. 그만큼 노력을 한 게 아니라면 불가능해. 게다가 겸손하고 사람을 대하는 것도 문제없어 보여. 하지만 더 흥미로운 건 그의 관점이 천추님과 많은 부분에서 비슷하다는 거야. 지연이 천추성 자리에 오르면 천추님도 안심할 수 있겠지.
<laughs> 다행이다.
자, 이제 천추님께 알리러 가자.
응. 아, 또구나. 진철. 더, 전, 던져진 주사위 새 친구들. 음, 이거 이벤트인데. 아, 저번 날의 악몽이 생각난다.
음, 이거 안 하면 이걸 할 수 없다고 하네요. 음. 하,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네요. 아, 그러면 음, 역시 전설 임무는 어, 이벤트가 다 끝난 후나 아니면 그, 어, 이벤트가 시작되기 전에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어휴. 아, 아, 근데 아까 전에 갑자기 이하제한 나와서 어, 이거 요이미야를 뽑았었는데 지금 요이미야하고 야에미코가 지금 나왔는데 저 요이미야 한, 한 방에 뽑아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 뒤엔 어, 그 요이미야 뒤에는 그 중운하고 그 누구였지? 중운하고 중운하고 그리고 아, 운근을 뽑았었거든요.
음,
그때 운이 좋았죠. 아마 어, 그 오성? 오성예가 나오는 건 거의 한 제가 시작한 지 한 달은 넘게 안 나왔던 걸로 기억나요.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그리고 제가 그동안 엠버를 계속 사용을 했었잖아요. 그게 반패, 방패막이 추추로 나왔을 때 어, 불로 붙이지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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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재하려고 그 엠버를 계속 데리고 있었는데 저는 활, 어, 꼭 활 캐릭터는 아닌데 불 잘 붙이는 그런 캐릭터를 원했었는데 이렇게 요이미야가 나와줘서 정말 다행이에요.
복지 점화!
그리고 예쁘고.
야!
음, 이렇게 무슨 세계의 불꽃이 나오기도 하고. 어디까지 가는 거지? 어, 사라졌다. 자, 그러면 오늘도 문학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아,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 나이다, 나이다 이거 지혜의 주인의 장 이거 이게 아무 이거 그 일 편이 어, 못 쓰게 됐나? 기억이 또 안 나는데. 자, 그러면 오늘도 은하비였고요.
음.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어.
그럼 모두들 안녕.